안녕하세요. 방금 소개받은 미스 네, 김다미입니다. 아, 제가 사실 저번 달에도 리셋에 대해서 강의를 했었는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제가 왜 이번에 또 리셋일까. 그때 제가 말을 잘못한 것 같은 게 리셋을 내가 하겠다. 저도 이번엔 반드시 성공을 해보겠다라고 말을 한 것이 혹시 화근이 아닌가. 그래서 한 달 지난 저의 모습이 좀 바뀌었을 거라는 기대감을 갖고 저를 지키신 게 아닐까. 하지만 실패하였고 <laughs> 이러합니다. 지금 굉장히 저희 힘을 많이 주고 있고 하느라고 저보다는 TV 이쪽에 더 관심을 가져주시면 제가 조금 더 편하게 숨을 쉬면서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네. <laughs> 네.
너는 숨 쉬어도 다 찍고 있다고.
제가 <laughs> 이번 강의에서는 제가 이제 또 리셋 다이어트에 대해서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.
<laughs>
여기 계신 분들 중에 다이어트를 한 번도 안 해본 분은 안 계시겠죠? 그리고 저에게도 정말 뗄래야 뗄 수 없는 징글징글한 단어가 다이어트이지 않을까 싶습니다. 모두 제 말에 공감하시죠?
네.
네. <laughs> 그러니까 이렇듯 우리는 365일 다이어터의 길을 가고는 있지만 성공을 하기까지가 굉장히 힘든 것 같아요. 그래서 또 심지어 이제 조금 있으면은 그 연말 다가오잖아요. 그때가 정말 저는 벌써부터 두렵습니다. 제가 또 어디까지 굴러갈 수 있을지. 네, 아휴. <laughs> 하지만 포기하지 마시고 저와 함께 리셋 다이어트에 대해서 알아보신다면은 늦기 전에, 올해가 가기 전에도 충분히 성공할 수 있고, 그 다이어트, 그러니까 날씬하기 전과 후의 삶이 되게 다르다고 하더라고요. 저도 궁금합니다. <laughs> 네. 일단 우리에겐 무엇이 있죠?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.
리셋.
네. 일단 비만이라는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그 원인과 방법을 정확히 알고 해결을 하는 것이 좀 더 쉬워지겠죠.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이제 제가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, 일단 사전적 의미로 비만이란 것이 체내의 지방 조직이 과다하게 축적된 상태. 그러니까 간혹 보통의 비만이란 사람들이 좀 그 무게 자체가 많이 나가기는 하지만 그 안에 있는 게 그 지방이 아니라 근육일 경우에도 무게적으로 봤을 때는 좀 많이 나갈 수가 있기 때문에 몸무게로 인해서 비만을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체지방이 얼만큼 있는가에 따라서 비만을 정의 내립니다. 혹시 물만 마셔도 살이 찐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?
저요.
네. <laughs> 네. 적게 먹는데도 체중이 좀 이렇게 늘어가지고 억울하기도 하시죠? 네, 그죠? 네. 저도 그걸 이번에 알았는데요. 그 원인이 바로 우리 몸속 안에 있는 내 장 안에서 살고 있는 비만세균 때문이라고 합니다.
네. 다들 알고 계셨나요? <laughs> 네. 우리가 영양소를 흡수하고 그걸 이제 에너지 대사가 될 때에는 몸에 좋은 유익균들, 우리 유익균 때문에 프로바이오틱 많이 먹잖아요.
네.
네. 유익균들이 많아, 그 몸에 좋은 유익균들이 많아서 뭐 각자 비타민도 만들고 또 효소도 만들어내고 또 그게 이제 소화가 돼서 에너지로 다 써야지만 살이 찌지를 않는 건데, 비만인 사람들은 이 비만 세균이 많다 보니까 좋은 균들이 그 역할을 못하게 된대요. 그래서 적게 먹어도 대사가 이제 안 되다 보니까 자꾸 몸 안에 축적이 돼서 조금만 먹어도 살이 찌고, 또 그것이 이제 몸속으로 들어가면서 그걸 에너지화 시키는 것이 아니라 지방으로 만들기 때문에 살이 찌는 거였다고 합니다. 특히 나는 탄수화물 중독이다. 네.
네.
<laughs> 그리고 <laughs> 고기를 굉장히 좋아하시는 분들 많으시죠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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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
이 비만 세균이 많으면 빵이나 떡, 국수 이런 이제 탄수화물, 특히 단당류와 <laughs> 고기에 있는 지방을 이 비만 세균이 먹이로 하고 있대요.
빵.
네. 그래서 우리가 탄수화물을 땡겨한 건 나의 의식이 아니다. 비만 세균이 원한 거다. 네.
난 거부하는 부정하는 거야.
그렇게 좀 <laughs> 네. 위로를 하면서, 이건 내가 먹고 싶은 게 아니에요. 얘가 먹고 싶어 하는 거예요. 네. 비만 세균이 먹고 싶어 하는 거예요. 그러니까 우리는 비만 세균을 없앤다면 더 이상 그런 이제 중독에서 이제 벗어나서 좀 날씬한 몸매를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렇다면 이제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할 건데요. 유사나 리셋 다이어트, 우리에게 세 가지 큰 장점이 있죠. 세 가지 특징이 있어요. 첫 번째가 굶지 않는 저혈당 다이어트, 그리고 두 번째 계단식 감량으로 몸에 무리가 없는 다이어트, 또 세 번째 요요가 없는 다이어트. 여기 보시면 처음에 이제 저희가 3단계로 나뉘어요. 1단계는 리셋 뭐라고 하죠? <laughs> 네.
디톡 기간.
네. <laughs> 1단계는 7일 동안 3끼를 뉴트리밀로 이렇게 대체하시면서 독소를 제거하는 단계예요. 그리고 두 번째 단계, 이때 그 1단계 때는 살이 빠진, 그러니까 무게가 줄어들기는 해요. 근데 그게 단순히 살이 빠져서가 아니라 내 몸 안에 있는 독소가 빠져나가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시고요. 적게는 한 2kg에서 많게는 지금 뭐 한 8kg에서 정말 10kg 가까이까지 그 독소가 배출돼가지고 무게가 좀 감량되신 분들이 많다라고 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2단계에서는 하루 두 끼는 뉴트리밀이라고 하는 이제 저희 그 뉴트리밀로 식사를 대체하시면서 한 끼는 자연식을 하시는데, 제가 항상 이때 많이 실패를 해요. 2단계 때. 제가 정말 저도 웬만해서는 다이어트를 다 많이 해봤고요. 예전에 그 양약을 한번 먹어본 적이 있어요. 약에 그 병원에서 처방을 받아가지고 약을 먹어봤는데 그게 먹으면 확실히 식욕은 억제가 돼요. 내 의지로 하지 못하는 걸 걔가 하게 해주긴 하는데 입에 침이 마르고 심장이 벌렁벌렁벌렁 뛰고 잠이 안 오고요. 그런 부작용이 있기 때문에 절대 먹어서는 안 되거든요. 근데 저희께 사실은 다이어트에 좋은 거긴 하지만 식욕을 억제해주는 건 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이거는 철저히 그러니까 나의 의지로 인해서 해야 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언젠간 반드시 성공하고 말 테야. <laughs> 이런 게 정말 어렵긴 하지만 요 단계만 잘 넘어가신다고 하면 분명히 본인이 원하시는 사이즈가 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제 3단계는 유지 단계인데요. 이때는 한 끼를 뉴트리밀로 드시고 두 끼는 이제 일반식을 하시는 거예요. 제가 지금 교정을 하고 있어요. 교정을 하면 끝나면 이제 이게 그냥 빼서 끝나는 게 아니라 유지장치라는 거를 해요. 그게 내가 다시 원래 그 모습으로 돌아가려고 하기 때문에 유지장치라를 하는 건데, 마찬가지로 이제 요 3단계도 그런 거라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우리 몸은 결국은 내가 원래 나의 몸으로 돌아가려고 하는 습성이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내 몸이 아 이게 원래 내 몸이구나라고 기억을 하게끔 만들어줘야 되는 단계이기 때문에 3단계도 좀 유지를 해주시는 것이 좋고요. 다음으로 이게 이제 리셋 프로그램이에요. 저희가 근데 이 리셋 프로그램은 사실 정해져 있는 거는 없고요. 본인의 지금 몸 상태에 따라서 어떤 걸 먼저 좀 케어하고 들어가냐에 따라서 달라지기 때문에 그냥 참고만 하시고, 어쨌든 1단계는 뉴트리밀 3끼로 하시고, 뭐 2단계 때는 뉴트리밀 2끼에 1끼는 자연식, 그리고 3단계 때는 뉴트리밀, 저 맞게 말했나요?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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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뉴트리밀 한 끼에 이제 자연식을 두 끼를 드시는 걸로 해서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. 여기에 들어가는 영양제는 다 들어가시면 좋지만 혹여라도 이제 본인 몸에 맞지 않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거는 스폰서님하고 상의를 하셔가지고 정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제 저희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까 해요. 이제 뉴트리밀. 다들 뭐 신규가 아니신 분들은 많이 알고 계시겠지만 또 그렇지 않으신 분들 계실 수 있으니까요. 뉴트리밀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, 세계보건기구 저희 WHO에서는 다이어트 시에도 꼭 매 끼마다 200칼로리에서 300칼로리 정도를 섭취하라고 권장을 하고 있대요. 그래서 굶어서 빼는 다이어트는 반드시 뭐를 동반하죠?
요요.
그렇죠. 요요를 동반하죠. 네. 굶지 않았지만 자꾸 <laughs> 유사나 뉴트리밀을 한 끼 식사에 저희 뉴트리밀은 한 끼 식사에 235칼로리를 제공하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의 권장량에도 맞춰서 굶지 않는 건강한 다이어트를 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화이버지 플러스 장